만약에 간 기능 개선 때문에 피로가 쌓여서 피로 개선용으로 우루사를 쓰실 때는 우루사 연질 캡슐 안에 들어있는 우루사 성분 유디씨에이는 어, 오십 밀리리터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가성비가 좋고 함량이 높은 기를 권장하면서, 안녕하세요, 링거티비 시청자 여러분, 배현 약사입니다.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요, 어, 간장약의 대표주자 우루사에 대한 <laughs> 내용입니다. 네, 우루사 여러분들 많이들 드시고 계시죠? 뭐 광고에 보니까 우루사 매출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그 팩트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쵸? 아, 우루사 매출이 굉장히 뭐 많이 나가는 거는 뭐 당연히 광고의 영향도 있지만 사실 우루사 자체의 그 효능도 당연히 크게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우루사가 원래는 맨 처음에는 간질환 치료제로 나왔었는데요. 아주 오래전에 간질환 치료제로 나오다가 광고심의위원회에서 그 일반 의약품에 이제 질환을 넣게 되면은 그 뭔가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그런 소지가 있다 해가지고 그 광고 심의가 강화되면서 간질환에 대한 내용이 이제 빠진 거예요. 그래서 대신에 이제 우루사가 어디에 타겟을 맞췄느냐, 바로 피로회복에 타겟을 맞춰서 복합 우루사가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복합 우루사에는 이제 인삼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 인삼의 피로회복 목적에 이제 그 효능이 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나온 제제라고 보시면 되는데, 문제는 이제 우루사에 들어있는 주성분이 우루소데옥시콜린산, 우리가 유디씨에이라고 하는 성분이 있는데 이것이 이제 사실 메인이고, 여기에 이제 인삼 성분도 들어가 있고, 복합 우루사는 그냥 우루사는 이제 비타민 비원과 비타민 비투가 들어있는 요러한 구성으로 갖춰져 있는 것이 이제 우루사의 전체적인 맥락이다, 이렇게 좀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루사는 사실 이제 피로 개선제, 저는 뭐 피로 회복이란 말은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게 피로가 회복된다는 건 피로가 다시 쌓인단 말이잖아요. 피로 개선, 피로를 개선해주는 제제로 이제 타겟팅이 돼 있는데, 사실 우리가 피로가 왜 오느냐가 이제 메인 포커스예요. 만약에 간 쪽의 컨디션이 나빠서 피로가 온다면, 즉 간의 컨디션이 나빠서 피로가 온다면 메인이 유디씨에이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사실 우루사에는 이 메인이 유디씨에이의 성분이 높게 들어가 있지 않아요. 어, 이거는 사실 약간 그 뒤에서 그 나오는 얘기에 의하면 사실 유디씨에이의 원료가 너무 비싸답니다. 그래서 유디씨에이를 많이 넣을 수가 없는 거예요. 마진을 맞춰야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루사 안에 들어있는 유디씨에이는 특히 복합 우루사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밀리리터 아침 저녁으로 먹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작죠. 오십 밀리리터 먹게 되어 있어요. 우루사 연질 캡슐의 경우에는 오십 밀리리터를 하루 세 번 먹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간 쪽의 컨디션이 좀 나빠서 뭔가 그 간의 기능이 좀 저하가 와서 피로가 쌓이는 상황이라면 복합 우루사가 아니라 그냥 우루사를 쓰셔야 되는데, 여기에 들어있는 우루사의 성분도 사실 높지가 않다는 게 이제 맹점이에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만약에 간 쪽의 컨디션이 떨어져서 우루사를 드실 거면은 광고에 나오는 우루사 연질 캡슐보다는 띵띵띵을 드셔라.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우루사 연질 캡슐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UDCA 성분이 좀 적게 들어가 있는데요. 실제 제품을 보면서 좀 말씀드리면 요게 이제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는 우루사 연질 캡슐입니다. 우루사 연질 캡슐이죠. 어, 요게 이제 간 기능 개선 유체피로 이렇게 써 있는데요. 뒤에 보시면은 이제 이게 그 실제적으로 안에 이제 얼마만큼 들어가 있는지가 나와 있는데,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우루소데옥시콜린산 오십 밀리리터하고 그 다음에 치아민 질산염, 이게 비타민 비 원이잖아요. 활성화되어 있는 것도 아니에요. 이거 십 밀리리터, 그리고 리보플라빈 비타민 비 원, 이것도 비활성화 제제 오 밀리리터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즉 사실 메인이 우루소데옥시콜린산인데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그러니까 저희 약사들이 생각하기에는 함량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간혹 가다가 제약회사 이렇게 분들을 만나면 좀 함량을 높여줄 수 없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계획은 하고 있다고 하는데 아직 실현이 되고 있지 않습니다. 어, 우리가 비타민 B군 제제들은 뭐 많이 드시고 계시잖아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도 이렇게 설명해 드린 것처럼 비타민 B군은 요즘에는 이제 활성 비타민으로 나와 있고, 적어도 비타민 비 원이 적게는 오십 밀리리터에서 많게는 백 밀리리터까지 들어있단 말이죠. 그런데 생각해 보시면은 그 대웅제약에서 나오는 임팩타민이라고 하는 제품도 어, 벤포티아민이라는 성분이 활성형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우루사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치아민 질산염이 들어있으니까 비활성화 제제란 말이에요. 어, 이러한 것들을 살펴봤을 때 우리가 애매모호한 포지션에 좀 들어가 있는 게 아닌가, 우리가 이제 이 제제를 썼을 때. 그래서 저희가 좀 추천해 드리는 거는 어, 우루사 백 밀리리터짜리가 있습니다. 우루소 데옥시콜린산 백 밀리리터만 딱 들어가 있는 아주 순도 높은 제제죠. 바로 이러한 제제인데요. 이러한 제제입니다. 우루사 백 밀리리터짜리. 이건 정제로 나와 있는데 사실 요거는 지금 이렇게 조제용으로 되어 있는데요. 조제용 말고 일반 판매용으로 나와 있는 제제도 백 밀리리터짜리가 나옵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사실 요즘에 비타민 B군은 거의 다 드시고 계시기 때문에 비타민 B군 제제에다가 이 우루사 백 밀리리터짜리를 드시게 되시면 아주 강력한 퍼포먼스를 낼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우루사, 우루소 데옥시콜린산의 가장 주 기능은 사실 담즙을 원활하게 분비하는 겁니다. 그래서 담즙을 원활하게 분비하게 되면 간 쪽의 부하가 많이 줄어요. 그래서 간 기능을 개선하게 되는 거고, 신생아 핵황달이라든지 이런 담즙이 잘 분비되지 않아서 나타나는 질환에는 아주 꼬맹이부터, 아주 신생아부터 사용하기 때문에 사실 성분 자체는 굉장히 안전한 성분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어, 제가 추천해드리는 거는 이 UDCA 같은 경우에 용량을 높게 드시면 조금 더 효과를 잘 봅니다. 우리가 이 백 밀리리터짜리 유디씨에이는요, 보통, 어, 하루에 한 번에서 세 번까지 먹게 되어 있는데, 하루에 한 알 반만 드셔도 이 우루사 연질 캡슐에 들어있는 UDCA 양이 되겠죠? 그거보다 조금 더 높게 저는 하루에 세 알에서 네 알 정도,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두 알씩 드시기를 권장해 드리는데, 이렇게 쓰시면은 이 간 기능 개선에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
어, 담즙 분비를 원활하게 하는 이 우루소데옥시콜린산과 함께 네, 우리가 실리마린 제제를 같이 쓰시게 되시면 실리마린 제제는 간 쪽에 그 간세포 자체가 손상되는 거를 회복시켜주는 기능을 하죠. 유디씨에이는 간 쪽에 있는 그 배출이 잘 되지 않는 담즙산을 배출을 원활하게 해서 독성을 제거하게 한단 말이에요. 이 두 가지의 효능이 같이 시너지를 갖게 되면 훨씬 더 간 쪽의 부담은 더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거나 또는 유해 요소들을 많이 복용하거나 뭐 담배를 피신다든지 음주를 하신다든지 이러는 경우에는 우루사 백 밀리리터짜리 하루에 네 알 정도, 그리고 어, 실리마린 제제, 그리고 거기에 비타민 B 활성화 제제, 이렇게 combination 시키면 아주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우루사 제제는 일반 의약품이죠. 저희가 일반 의약품은 약국에 와서 꼭 구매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어, 만약에 이 우루사 제제가 필요하시다, 내가 어, 여기에 잘 맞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시면 단골 약국에 가셔서 약사와 꼭 상담하신 이후에 진짜 필요한 제제인지 확인하시고 드시는 것 좋습니다. 우리가 피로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다 간에서만 오는 건 아니거든요. 어, 담즙 분비가 원활하지 않을 때, 간 쪽에 부하가 있을 때 소화불량이라든지 복부팽만, 그 다음에 숙취가 잘 깨지 않는다든지 이러한 다양한 증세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부합이 됐을 때 유디씨에이가 피로 개선에 도움을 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무조건 우루사를 드신다기보다는 이러한 컨디션에 내 몸이 맞는지 확인하시고 드시는 것이 더 좋겠습니다. 어, 제가 오늘 여러분께 말씀드릴 내용을 요약하자면 어, 만약에 간 기능 개선 때문에 피로가 쌓여서 피로 개선용으로 우루사를 쓰실 때는 우루사 연질 캡슐 안에 들어있는 우루사 성분 유디씨에이는 어, 오십 밀리리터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가성비가 좋고 함량이 높은 우루사 정 백 밀리리터짜리를 드시기를 권장하면서 거기다가 실리마린 제제를 추가한다든지 활성형 비타민 B군 제제를 더 추가하시면 더 좋은 효과를 낼 수 있겠다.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링거티비는 항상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기원합니다. 혹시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아래 나오는 전화번호로 항상 전화 주시고 개인 디엠도 환영하고 댓글도 환영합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네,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재밌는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